그러면 네, 발표는 안효섭 씨가 해주세요.
네. 2017 멜론 뮤직 어워드 댄스 여자 트와이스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2017 멜론 뮤직 어워드 올 한 해 가장 사랑받은 여자 댄스곡은 귀여운 포인트 안무가 눈에 띄는 하우스 비트 댄스곡 트와이스의 Knock Knock으로 선정됐습니다. 축하합니다.
하나, 둘, 셋.
One in a million. 안녕하세요, 트와이스입니다.
와, 진짜 작년에도 또 Cheer Up TT라는 곡으로 굉장히 포인트 안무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 올해도 Knock Knock Signal이라는 곡에 또 Likey까지 감사드립니다. 이런 상황 받았으니까 저희 희수 언니, 남영 오빠, 또 우리 빼꼬미 아빠, 또 많은 <laughs> 다솔 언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 귀여운 안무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퍼디짱!